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기억하고 항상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일까? 오늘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 지난날 너희의 잘못을 기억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로 살게 된 것은 누구 잘못일까요? 이스라엘 스스로의 문제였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요셉 때문에 애굽에서 눈치 보지 않고 잘 살 수 있었어요. 창세기 오십 장에 보면 요셉이 백십 년을 살면서 그 가족들을 끝까지 잘 챙겨줍니다. 그래서 요셉이 있을 때는요, 정말 떵떵거리며 살았어요. 그런데 요셉은 알고 있었거든요. 자기가 죽으면 이 가문이 애굽에서 더 이상 안전할 수 없다는 것을 이 요셉은 분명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셉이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유언을 남기는데 창세기 오십 장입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 여러분, 내가 죽으면 애굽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아브라함, 이삭의 할아버지와 약속하셨던 그 가나안 땅으로 반드시 돌아가야 합니다. 돌아가실 때 반드시 내 유골도 같이 가지고 가셔서 가나안 땅에 저를 묻어주셔야 됩니다. 꼭 이 애굽을 떠나야 됩니다라고 몇 번이고 강조합니다. 그런데 그 후손들은 가나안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애굽이 지금 너무 좋으니까요. 요셉 덕분에 여기서 많은 재산을 얻었고 많은 땅이 여기 다 있는데 굳이 우리가 다시 가나안으로 가서 다시 고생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셉이 그렇게 당부했음에도 불구하고 다 무시하고 애굽에 눌러 살기로 했던 거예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요셉이 걱정했던 것처럼 요셉이 죽고 나서는 요셉을 모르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여기에 와 있는지 모르는 새로운 바로 왕이 등장합니다. 이 바로 왕이 딱 보니까, 아니 이놈들은 도대체 누구길래 우리나라 땅에 이방인 놈들이 와가지고 우리 재산을 다 지금 가지고 있고 애굽 사람보다 더 잘 살고 있어. 야, 저거 다 몰수해버려. 그리고 다 노예로 삼아버려. 이렇게 명령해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돌아가고 싶어도 기회는 다 사라졌어요. 그 결과 그들은 사백 년 넘게 노예로 살게 된 거예요. 누구 잘못이라고요? 자기들 잘못인 거예요. 지나온 모든 세월을 돌아봤어요. 누구 때문도 아니고 다 나의 수많은 그 선택들이 모여져서 여기까지 온 것이지 누구 때문도 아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거를 빨리 깨달은 사람들이 살아남는다는 거죠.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고, 나는 왜 이렇게 백이 없고, 나는 왜 이렇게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내가 왜 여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그 현실을 살아내지 못하더라고요. 우리가 스스로 잘못된 길을 선택한 거고 스스로 걸어온 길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그 광야로 들어간 것이죠. 이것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두 번째, 광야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갖은 고생을 다 합니다. 놀라운 것은 그때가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많이 체험했던 순간이에요. 막 홍해 바다가 갈라지기도 하고, 막 바위에서 샘물이 터져 나오기도 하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그냥 먹여주시고, 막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여기가 무조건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곳이 아니라 이곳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곳이었어요. 우리가 유월절 같은 광야의 인생을 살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너희들에게 어떻게 인도해 내었는지, 어떤 은혜가 있었는지 똑똑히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체험을 하잖아요. 그 광야에서 사는데 여러분 그 옷이 해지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그 광야에서 더 강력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만나와 메추라기로, 내가 벌어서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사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걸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를 때로는 광야로 인도하시는 거죠. 혹시 지금 이 자리에도 광야의 삶을 살고 계신 분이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광야는 무조건 벗어나야 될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어떻게 임하였는지, 어떻게 역사하였는지 그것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의미에서 이 유월절을 기억하라고 하신 거예요. 세 번째, 훈련과 연단을 통해 성장했던 것을 기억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을 경험하면서 결단합니다. 내가 다시는 절대로 누군가의 노예로 살지 않겠다. 사백 년간의 그 시간을 견디고 견디면서 그들은 비로소 깨닫고 경험한 거예요. 그리고 광야 사십 년을 통해 하나님의 주신 그 율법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배우고 또 배우게 됩니다. 사람은요, 단번에 변하지 않더라고요. 넘어졌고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면서 다섯 번 넘어지고 열 번 넘어지면서 그때 조금씩 조금씩 깨닫는 게 사람이더라고요. 한 번 실수로 그냥 금방 다 깨달은 사람은 거의 없어요. 계속 반복된 그런 맨홀에 빠지는 겁니다. 그러다가 서서히 깨닫게 되지. 야, 이렇게 하면 넘어지는 거구나. 이렇게 하면 내가 실수하는 거구나. 이렇게 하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구나. 그것을 서서히 경험하는 거죠. 그래서 사백 년의 시간과 사십 년의 시간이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사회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영적 근력이 약하면요, 자꾸 시험이 들어요. 어느 지점에 가면 똑같은 패턴으로 시험이 듭니다. 그리고 그 똑같은 일로 인해서 하, 여기도 아닌가벼. 그리고 또 다시 또 방황하게 되는 거예요. 잘 보세요. 여러분, 패턴이 있어요. 여러분의 패턴. 자꾸 그 지점에서 넘어져요. 근데 그것을 한 번 넘어보고 두 번 넘어보고 세 번 넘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가 생기느냐? 그때 영적 근력이 붙는 거예요. 그때.
사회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마음의 근력이 약하면요, 이 거친 사회생활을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어려움, 크고 작은 시험들, 여러분 끝까지 이겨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대로 중간에 포기하지 마세요. 열매 맺을 때까지, 물이 나올 때까지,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겨내시고 연단 받으시고 그러면서 근력을 키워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유월절을 꼭 찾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절대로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할 그날 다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유월절, 그날을 꼭 찾으시고, 그리고 유월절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세 가지. 지난날 너희의 잘못을 기억하라. 광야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훈련과 연단을 통해 성장했던 그 순간을 기억하라. 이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한 주간도 그리고 앞으로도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